아, 못하겠네. 이거 어떡해. <clears throat> 완전 쉬워 보이는데요. 완전 어려워. <clears throat> 누가 댓글로 목소리가 예쁘다고 했거든요. 근데 제 동생은 이상하대요. 저는 생각해보면 전 모르겠어요. 저 다음에 얼굴 공개할 때는 언젠간 공개할게요. 언젠간. 어떡해요. 저 어떡해. 저 피 없어요. 반칸 되면 밖에 있는 소 잡으러 가야겠다. 뭔 이거 이상한 탈출맵이야. 힘들어. 탈출맵에서 점프맵을 처음이라서. 아, 영상 자르고 싶다. 이게 제가 3번을 도전했는데 3번 안 되면, 저기까지 근데 아쉽게 안 되면 3번 기회에서 그러면 영상 자를게요. 아니, 뭔 뜻이냐면요. 영상을 그 탈출 아니다. 너무 힘든 거. 아, 안 돼. 왜 안 되죠? 저 포기할게요. 영상 자를게요. 네. 영상 잘라서 이렇게 왔는데 뭐예요? 뭐야? 아!
아, 뭐야. <clears throat> 뭐야. <laughs> 이런 거였구나. 아. 잘 만들었네요. 엔딩이 이거예요. 사실 엔딩이 있긴 한데 엔딩이 무지개 색깔 흙들이라고 하네요. <laughs> 엔딩. 잠시만요. 엔딩 저 혼자 할게요. 잠시만요. 어떻게 맞히지? 이렇게. 잠시만요. 무지개를 먹겠습니다. 엔딩을 일단 먹고 엔딩을 하죠. 잠시만요. 자, 냠냠냠. 엔딩을 일단 먹고. 자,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.